네, 여러분, 어, 오늘 공연이 끝, 끝이 났습니다. 어, 오늘 무대 인사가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어, 저희 오늘 공연이 여러분들에게 되게 뜻깊은 공연이었길 바라면서 한 명씩 어, 어떤 소감과 또 관객분들에게 어, 드릴 말씀 있다면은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수찬, 예, 이진혁 배우님, 예, 소개를 하시면서 예, 해주세요.
좋던가요? 네, 안녕하세요. 홍수찬 역의 이진혁입니다. 우선 이렇게 프리뷰 기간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게 이제 제가 처음 사극을 해보게 됐는데,
아, 처음 사극이에요?
근데 이 정도라고요?
예.
와,
오, 잘한다.
아무튼 예.
와,
아무, 아, 근데
와.
이 처음을 또 이렇게 경종수정실록이라는 작품을 만나서 이것저것 공부도 해보면서 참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분명 이 사실에 대해서 과거에 배웠을 텐데 기억이 전혀 안 나서 정말 새로운 것들을 되게 탐구하고 얻어가는 기분이었거든요.
예.
되게 즐겁고 재밌게 연습을 했던 것 같은데 또 이렇게 경종의 삶을 보면서 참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어, 참 이런 불편한 옷을 입으면서 어떻게 살았나, 참 지금 살고 있는 게 참 감사하다는 생각도 들고, 네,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뭐 그리고 이제 뭐 아무튼 저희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특히 이제 예, 무대 인사가 한 번 더 있으시죠? 아닌가요?
한 번인가? 예, 뭐.
아, 네, 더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또 다양한 소감을 또 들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연인군 여, 연인군 역을 맡은 김지온입니다.
음.
네, 어, 저는 어, 사실 대본을 처음 읽고 너무 뭉클하고 너무 이 공- 작품을 너무 해보고 싶어서 어, 꼭 하겠다고 마음 먹고 참여하게 됐고요. 어, 그리고 함께하는 이제 배우님 너무 좋았고 이렇게까지 제가 연기에 몰입을 해서 또 그 긴장을 놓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적이 또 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민진이 형이랑 지금 프리뷰 기간에 세 번을 했는데, 네, 그냥 어, 참 사람 눈에 엄청난 힘이 있다라는 걸 참, 참 많이 느끼고요. 네, 눈에서 많은 이야기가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네. 사실 민진이 형하고는 얘기했었는데 저도 같은 에너지를 좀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제가 또 눈이 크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이게 부담스러울까 봐 뭘 많이는 못하겠고, 네, 이렇게 또 눈으로 많은 얘기를 주고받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 있, 있습니다. 어, 경종 너무 깊고 또 좋은 작품이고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네, 어, 지금 이제 저희 프리뷰 기간이고 이제 무대 인사를 드리지만, 어, 막공 때까지 저희 긴장끈을 놓지 않고 끊임없이 좋은 무대, 더 가치 있는 무대 여러분께 선물 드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정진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저는 주민진입니다. 그리고 이 공연을 어, 너무 사랑해서 또 돌아왔는데 사실 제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같은 공연에서 다른 역할을 해본 게 처음이에요.
어,
어, 근데 그만큼 좀 욕심이 났었어요. 그 욕심이 어떤 음, 다른 욕심이 아니라 연기적인 좀 욕심이 있었어요. 어? 이 역할 나라면 좀 이렇게 해보고 싶다라는 게 좀 많이 있었었는데 그 한을 좀 풀게 해주신 예, 뉴 프로덕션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이 써주세요. <laughs> 그리고 프리뷰 기간 동안 또 이렇게 자리 꽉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앞으로 시간 가면 갈수록 아마 더 휘황찬란해질 겁니다. 연기적으로도 뭐 여러 가지 면으로도 저희 또 친구들이 같이 또 함께 해주면 있어서 아, 뜨겁습니다. 이 무대에 대한 열정이. 그게 또 어떻게 변해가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보여질지 기대해 주시고요.
네.
아까 뭐 말해줘서 너무 고맙지만 저도 뭐 연인군과 우리 또 홍수찬에게 연기적으로 거의 뭐 업혀가는 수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아마도 프리뷰가 아직 좀 남긴 했지만 우리 또 무대 뒤에 계신 스태프분들이 프리뷰 기간 동안 또 열심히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본공까지 아마 큰 사고 없이 잘 갈 수 있도록 예, 저도 응원하도록 우리 스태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희 소감은 이제 마치고요. 또 여러분들에게 어, 추억을 <laughs> 남겨드리기 위해서 저희 그 포토타임, 자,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어떻게 할까요?
자, 우리 왼, 왼편부터 해서 자, 이렇게 쭉 찍다가 센터, 그 다음 우측.
네네. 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훑어 내려와요?
어, 좋은 생각이에요.
어, 좋아요.
네. 어, 한번 해볼까요? 우리 좀 붙어야 돼요.
자, 네네.
네. 네.
자, 붙어서 위에서부터 오 초 동안 내려올게요.
네. 위에서부터 내려오겠습니다. 네, 네.
시작.
저희 컨셉은 딱히 없이 그냥 이렇게 다 보이네.
다시, 네. 아니요, 자리도 한번 바꾸죠 뭐. 그 상태에서 왜, 왜, 왜요?
네.
혹시 한번 가운데 오고 돌아가면서 이번에 센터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오 초.
아, 그래, 그래요. 네. 네.
시작. 자, 또 연인군이랑 자리 바꾸고 끝에 또 오 초.
네. 네.
시작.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형 센터에서 네, 저희 이제 자유롭게 한 십 초 정도 딱 찍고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됐고. 네네. 네네. 어. 아, 내가 볼 때 그거보다 자, 자기 원래 자리로 가서 컨셉 컷을 하나씩 찍는 게 더 중요해요.
예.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뒤에서 조명 하나만 주시겠어요?
아유, 역시 선배님이십니다.
각도가 없네. 아. 해서 그 본인 역할의 드라마를 담아서 딱 하시면 알아서 예쁘게 찍어주실 거예요. 자, 십 초 동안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았어요.
됐습니까?
아, 지금 좋았어요.
예. 아이고.
우리 좋았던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저희 셋이 딱 이렇게 합 맞춰서 인사드리고 퇴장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합.
저희 근데 퇴장 어디로 하는 거예요? 이- 여기로 하는 거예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합, 합, 합.
네, 합. 여러분, 감사합니다.
합! 감사합니다.